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파라다이스가 완전히 급락을 하죠. 실적 이슈가 좀 나온 것 같긴 한데, 자, 봅시다. 자, 파라다이스를 좀 보시면, 자, 아, 파라다이스를 좀 볼게요. 좀 보니 쭉 보시면, 자, 목표가 하향, 그쵸? 자, 보시면 이런 이슈가 좀 있죠. 하나증권 파라다이스 목표가를 내려, 내렸다. 인천 하얏트 인수효과 지연이 되고 있다. 하나증권은 십일 일 파라다이스 삼 분기 부진한 실적을 냈고 기대를 모았던, 어, 인천 하얏트 웨스트 인수효과도 지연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다, 이렇게 나오죠. 예, 삼 분기 영업이익은 삼백구십억으로 일 년 전보다 구 퍼센트 증가했으나 시장의 예상치에는 못 미쳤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이슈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많이 올랐지 뭐, 그렇죠. 한번 봅시다. 그럼 자, 파라다이스의 실적을 한번 봅시다. 파라다이스의 실적을 좀 보면, 자, 공시 실적 내역, 그쵸? 자, 전년 동기 대비 늘어서 하지만, 어, 시장의 예상치 대비, 어, 너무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자, 증권사 리포트들도, 그쵸? 내년 이 분기부터, 그쵸? 가파른 성장을 기대한다, 이런 이슈들이 이, 이, 나오고 있죠. 예. 자, 결국 뭐냐면, 어, 많이, 그쵸? 못 미친 거야. 그쵸? 예. 목표 주가 하향, 그쵸? 호텔 부분에 견조한 실적이 있지만, 어, 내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성장이 될 거다, 이런 이슈인데, 그럼 우리가 자, 봅시다. 월봉의 흐름부터 보면, 자, 기본적으로 얘는 어때요? 오른 건 아니야. 그쵸? 우리가 월봉을 보니 그냥, 그냥, 그냥 이런 흐름이죠. 저, 예, 하향 추세에서 드디어 이제 상방으로 벗어난 흐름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럴 때는 뭘 기준으로 잡아요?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월봉, 월봉에서 기준봉을 하나 잡아야 돼. 뭐다? 장대 양봉을 기준봉으로 잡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로요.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잡으면, 그쵸? 고점을 긋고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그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면 주가 자체가 삼 번까지가 지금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보면, 자, 얘 같은 경우 보면, 그쵸? 자, 여기서부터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양봉이죠. 그쵸? 자, 그리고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만 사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주봉에다 만 사천오백 원을 거요. 자, 주봉에다 만 사천오백 원 이렇게 긋시다. 이렇게 긋고, 결국 뭐냐면 여기가 어, 단기적인 지지선이 될 확률이 커요. 그리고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자, 우리 어, 소통방이 좀 있습니다. 소통방은 뭐냐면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입장을 하셔서 좀 수익을 봐야 돼요. 오늘도 저희는 유바이오로직스를 매수했고요. 어제는 엘지를 스윙주로 매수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만 하시면 수익 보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입장이라고 남겨주거나 어, 아니면 유튜브 영상 링크에, 링크에 남겨놓을게요. 그럼 만 사천오백 원 일봉이었고요. 자, 오늘을 손절을 못했다면 여기까지를 한번 기다려봅시다. 야, 이 부분을 좀 기다려 봅시다. 여기만 조금 잘 지지해주면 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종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어, 고점 대비, 그쵸? 어떻게 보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죠. 어, 삼, 사십 퍼센트 사-, 어, 하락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기적인 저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모르니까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어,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 어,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로봇주 중에 뭘 사야 되냐면 저 이 손가락을 만드는 부품주를 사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는 정밀 부품주, 어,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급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